지금 대한민국은 단순한 정치적 대립을 넘어 체제전쟁, 이념전쟁의 한복판에 서 있습니다. 우리는 자유민주주의를 지키려는 세력과 이를 무너뜨리려고 하는 반대한민국 세력 간의 치열한 전쟁을 겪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무력을 통해 전쟁의 성패가 결정되었다면 오늘날에는 정보전, 경제전, 선거전, 법치전에서 국가의 존망이 결정됩니다. 부정선거 의혹과 선관위의 조직적 부패, 사법부와 헌법재판소의 편향적 판결과 사법 카르텔 형성, 의도적인 예산 삭감과 탄핵 남발로 인한 국정마비, 국가기밀 유출과 간첩 세력의 활동 강화, 대한민국을 무너뜨리려고 하는, 하고 있는 언론과 반국가 조직의 결탁, 부정선거로 권력을 잡은 더불어민주당의 국회 독재와 홍장원, 박선원, 김병주 등의 가짜 메모로 대통령을 내란 수괴로 몰아서 불법 체포, 감금, 결국 탄핵하려 하고.